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십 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빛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내장지방을 쑥쑥 뺄 수 있고요. 내 몸에 붙어있는 지방도 훨훨 태울 수 있는 샐러드를 만들었는데 무엇보다도 너무너무 맛있었고요. 단백질이 풍부해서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한 샐러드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장지방 쑥쑥 빼시고 내 몸에 붙어있는 지방도 빨리빨리 내보내세요. 자, 봄동 노란 거라서 그대로 이렇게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조그만 것은 그냥 놔두고 이렇게 좀 잘라줄게요. 칼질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어, 이걸 이제 이렇게 했죠. 했으면 이제 여기에 들어갈 식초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이 흑초를 다섯 수저 넣을게요. 죽염을 찻수저로 반 수저 정도만 넣으세요. 이건 지금 찻수저가 좀 크거든요. 자그마한 수저로 반 수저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올리브유 두 수저만 넣을게요. 죽염이 녹게 이렇게 저어주세요. 이것은 보리빵이에요. 보리술빵인데, 어, 봄동하고, 어, 이 식초하고 너무너무 맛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저는 이 보리빵을 만들면 식초에도 잘 찍어서 먹거든요. 그래서 이, 얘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 그냥 손으로 이렇게 찢어서 올려놔 줄게요. 호두는 이렇게 좀 큼지막한 거 한 다섯 알 정도 이렇게 좀 잘라서 먹기 좋게. 이건 생강청이에요. 제가 직접 만든 거라서 넣은 건데, 넣는 건데, 예, 생강청이 없으시면 넣지 마세요. 찻수저로 두 수저 이렇게 넣어줄게요. 검은 깨를 여기다 좀 넣는데 갈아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 식초를, 식초 스프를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너무 간단하죠? 그럼 식사 안 해도 어, 이거 먹으면 밥을 못 먹겠더라고요. 여기에다 제가 또 비법의 소스를 뿌려줄 겁니다. 비법의 가루라고 해야죠. 그럼 여기에 제가 뭐 설탕을 넣는다거나 그러지 않았어도, 어, 식초가 워낙 맛있기 때문에, 예, 정말 맛있거든요. 어, 이렇게 하고 이제 먹을 때 병아리콩을 쪄가지고 제가, 어, 가루를 낸 건데 이걸 넣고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그런데 얘를 넣고 오래 있으면 안 좋더라고요. 얘가 이렇게 건조한 상태로 같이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먹기 바로 직전에 이렇게 뿌려서 먹어요. 정말 너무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렇게 하면 어떠한 영양소도 저기 부족하지 않고요. 미네랄이며 정말 비타민 폭탄이에요. 그리고 이 봄동은 어 정말 항산화 작용을 해서 우리 몸에 독소 빼주는데 아주 최고고요. 지금밖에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음, 봄이 오기 전에, 봄동이 들어가기 전에 많이들 사서 드시기를 권합니다. 이걸로 된장찌개를 해도 너무 맛있고요. 나물을 해도 맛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아까 여기 이거 남은 거 파란 부분하고 해서 제가 또 나물을 맛있게 해서 또 올려드릴게요. 그럼 제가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 밑에 보면 식초가 이렇게 조금 있거든요. 이 보리빵, 보리빵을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식초하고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정말 속이 너무너무 편안해요. 생채소를 먹어도 정말 이렇게 소화도 잘 되고요. 위가 약하신 분도 이렇게 식초하고 먹으면 정말 소화가 잘 돼요. 아우, 너무 맛있어요. <laughs> 보리빵 없으시면 그냥 호두하고 아몬드 이렇게 좀 잘게 썰어놔서 이렇게 드셔도 아주 맛있어요. 저는 어저께 저희 남편이 와서 이 보리빵을 되게 좋아해요. 맛있다고. 그래서 남편 해서 주느냐고 쪄놔갖고 좀 있어서 더 여기다 이렇게 넣게 됐어요. 근데 이 보리술빵이 정말 정말 맛있어요. 고급진 샐러드 바에서도 이런 샐러드는 진짜 못 드셔봤을 거예요. 이렇게 드시다가 식초를 좀 더 넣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조금 더 넣어도 돼요. 그리고 식초가 좋은 게 나이 먹으면 물을 따뜻한 물을 먹게 되잖아요. 찬물 먹으면 속이 답답하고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어떤 때는 정말 아주 시원한 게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때 식초를 타서 마시면 찬물을 먹어도 답답함이 없어요. 그 이유가 식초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어떤 때 정말 막 찬물이 먹고 싶은데 이렇게 먹, 이렇게 넘어가질 않더라고요. 처음에 한두 모금은 먹는데 그때 이 식초를 타서 시원하게 한 잔 마시면 정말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저는 감식초를 주로 더 많이 먹어요. 그런데 이렇게 샐러드 먹을 때는 흑초나 발사믹 식초로 먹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빵도 그렇고 이 견과류도 그렇고 식초를 만나면 정말 맛있어요. 아, 정말 깨끗이 비웠어요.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야채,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느끼는 게, 우리가 보통, 어, 나쁜 탄수화물이나 빵 같은 걸 먹을 때는, 먹을 때는 배부른지 모르고 막 먹잖아요. 그런데 먹고 일어나면 이렇게 속이 불편하게 배가 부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야채나 이런 것은 먹으면, 어, 먹으면서 막 배가 부른데 다 먹고 나서 일어났을 때 몸이 정말 가벼워요. 그 정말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배불리 먹은 것 같아도 몸이 하나도 무겁지 않고요. 그리고, 어, 소식을 해야 된다, 나이 먹을수록 소식을 해야 된다, 이렇게 다 얘기하잖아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얘기잖아요. 근데 소식에 대한 그걸, 어, 정확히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 댓글에 보면 제가 다이어트 하느냐고 소식을 하기 때문에 자꾸 변비가 걸린다고, 변비가 생긴다고, 어, 그래서 장 청소를 하려고 한다고 그런 댓글이 정말 많아요. 근데 소식을 하는 게 물론 음식을 조금 먹으라는 말도 맞아요. 그건 그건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칼로리를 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칼로리, 그 나쁜 탄수화물, 고칼로리 요리, 빵이나 튀김류, 뭐 음료수 같은 거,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이런 것들, 고칼로리를 많이 먹지 말라는 얘기지, 이런 그 저칼로리 음식을 먹어서 칼로리를 낮추라는 거지 음식을 다 조금 먹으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분은 티비에 나오셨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십 대 한 중반쯤 되는 것 같아요. 어느 날인가부터 정말 밥을 조금밖에 안 먹는데 자꾸 살이 찐대요. 그래서 너무너무 속이 상한다고, 어, 그렇게 티비에 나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추적팀에서 그러면 당신이 뭘 먹는지 이제 집에 카메라를 달아놓고 하루 종일 그분이 이렇게 생활하는 걸 찍었더라고요. 그런데 밥만 조금 먹는 거예요. 밥만 정말 한 두 수저 정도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중간중간에 과자며 빵이며 이런 걸 엄청 먹더라고요. 그래, 그래, 그렇게 하고 나는 안 먹는데 살이 찐다고 그렇게 막 불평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건 안 먹는 게 아니에요. 밥을 차라리 조금 더 먹고 그런 간식을 안 먹는 게 살이 더 안 쪄요. 그것은 소식이 아니에요. 소식은, 어, 탄수화물 양을 줄이고 이런 칼로리가 적은 과일이나 야채를 조금 배부르게 먹어도, 어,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그걸 소식이라고 하는 거지, 칼로리가 높은 그런 음식을 이렇게 조금 먹고 나는 조금 먹었다 해서 그걸 소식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그렇게 먹으면 당연히 변비가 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아무리 내가 좋은 음식을 먹고 해도 변비가 생기고 변을 보지 못하면요, 살은 빠질 수 있을지 몰라도 정말 얼굴이 시커멓게 이렇게 살이 빠지고 얼굴살부터 빠져요. 그렇게 나쁜 음식을 먹으면. 그런데 저는 원래 살이 저는 쪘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하체 비만형이라. 그런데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나쁜 음식을 안 먹게 돼요. 그 전에는 살은 안 쪘다고 생각했지만 빵을 그래도 잘 먹었어요. 그러니까 늘상 몸무게가 아, 오십육 킬로그램 이렇게 나갔어요. 그리고 겨울이 되면 한 이, 삼 킬로그램 더 쪄서 육십 킬로그램가 이렇게 나갔어요. 그래도 저보고 살쪘다고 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왜 그 살이 다 이렇게 하체로 다 가서, 그래서 저는 늘상 스커트를 입던지 어, 그 원피스를 입었어요. 상체는 자그마하기 때문에 다 저보고 날씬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제가 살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뭐 오십육 킬로그램 이렇게 나가는데 제 친구들, 뚱뚱한 친구들 몸무게를 물어보면 보면 저보다 저 조금 나가는 거예요. 물론 제가 키가 조금 크기는 하지만, 그래서 그게 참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살이 안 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소식을, 이렇게 소식을 하고 나쁜 탄수화물 안 먹고 이렇게 하니까 아주 서서히 서서히 살이 빠지면서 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그래서 겨울이 되면 육십 킬로그램가 넘었고요. 그리고 여름 이런 때는 한 오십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이렇게 나갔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겨울인데도 제가 키가 백육십이예요. 그런데 사십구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이렇게 나가요. 그러니까 몸이 너무너무 가볍고, 그러면 십 킬로그램가 빠진 거잖아요. 그런데 십 킬로그램가 빠졌으면 정말 얼굴이 이렇게 돼야 돼요. 너무 신기한 게 얼굴 살은 빠지지 않았어요. 어느 분은 댓글에 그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음, 보톡스는 엄청 맞아갖고 육십이 넘은 여자가 어떻게 그렇게 얼굴이 통통할 수 있냐고. <laughs> 근데 보톡스 맞아서 이렇게 통통한 건 웃으면 우는 것 같이 보여요. 저 보톡스 한번 맞아봤었어요. 오십 대. 제가 여기가 잔주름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보톡스를 한번 맞았어요. 그때 제가 황금연못이라는 티비에 출연을 몇 번 한 적이 있어요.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사랑가를 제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한단 진수로 먹으려느냐 사랑이로구나.
어, 그런데 그때 제가 여기가 좀 잔주름이 많거든요. 잔주름이 많은데 이게 늘 스트레스인 거예요. 어려, 이게 늘 컴플렉스였고 스트레스였어요. 그리고 얼굴이 건성이기 때문에 웃으면 여기가 주름이 짜글짜글 지니까 왠지 좀 피곤해 보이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톡스를 여기에 정말 맞아봤어요. 그리고 이제 그 황금연못에 나갔는데 뭐가 있어서 막 이제 웃는 장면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막 웃었는데 얼굴이 울고 있더라고요. 이 근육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입만 이렇게 벌어지니까 <laughs> 제가 웃는 게 아니라 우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보톡스는 맞으면 절대로 안 되겠구나 하고 보톡스 한번 딱 맞아봤어요. 근데 절대로 안 되겠더라고요. 그 보톡스를 정말 맞고 싶으면 미간에 주름이 있으신 분은 보톡스 한번 마시, 마시, 맞잖아요. 그럼 주름 없어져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미간에 이렇게, 음, 이렇게 십일자로 이렇게 주름이 조금 있었어요. 근데 누가 여기에다 보톡스 맞으면, 어, 주름이 없어진대요. 근데 정말 한 번 맞았어요. 그런데 없어졌어요. 보톡스 이렇게 주름이 살짝 있, 이렇게 찡그릴 때 지는 그런 주름은 보톡스로 맞으니까 제가 이렇게, 어, 웃거나 뭐 얘기할 때 좀 안 보이면 찡그리고 그러는데 그런 버릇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그 십일자로 생긴 주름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주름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 삼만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이거 한번 맞아보세요. 그러면 이 주름 없어져요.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이미 이렇게 깊게 생긴 주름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보톡스를 하니까 여기 주름은 없어졌어요. 그런데 아, 여기 보톡스 맞아보니까 어, 근육이 움직이질 않아서 웃음은 너무너무 밉더라고요. 그래서 아, 보톡스는 맞으면 안 되겠구나. 아, 그리고 그냥 자연스럽게 늙어야지. 아, 그렇게 성형을 한다거나 그러면 안 되겠구나. 어, 제가 어떻게 하다 이 얘기까지 했는지 모르겠네요. 어, 살이 빠져도 얼굴 살이 빠지지 않아서 정말 예쁘게 살이 빠져요. 제가 드시라는 대로 저처럼 이렇게 드시면, 저 지금 이게 저녁 먹은 건데, 어, 지금 여덟 시예요. 여-, 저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이에 제가 저녁을 먹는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먹고 나면 열두 시까지도 탄수화물도 정말 좋은 탄수화물이잖아요. 콩이니까 좋은 탄수화물 먹었죠. 여기에 없는 게 없어요. 어, 오메가쓰리 지방산도 있죠. 식초도 먹었죠. 구연산도 들어가 있죠. 너무너무 소화도 잘 되고 지금 배가 약간 부르거든요. 근데 몸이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제가 말이 또 길었네요. 어, 우리 또 이제 편집자가 또 다 끊을지도 몰라요. <laughs> 제가 이렇게 먹고 나서 자꾸 어, 얘기해 드리는 것은 어, 다이어트 뭐 다 아시지만 제 경험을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어, 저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말을 많이 하게 되네요. 어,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다음엔 또 봄통으로 나물을 다른 사람하고 좀 틀리게 좀 특별하게 한번 해서 어, 올려볼게요. 다음에 또 봬요.